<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8월 13일 토요일 뉴메타 시참, 정신사나운 시참, 이런 시참 종류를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시청자 참여를 하는 날인데 투표로 올시계 시참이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올시계 시참이 걸렸는데 오늘은 교차 선택으로 새롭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라랑 애초에 올시계라서 라이라랑 글레이브는 솔직히 밴을 하는 게 맞아요. 진짜로. 이분들이 잘하고 계시네요. 뉴메타 시참, 아니 올시계 시참에서 교차 선택을 하는 거는 거의 처음이, 와, 캐서린! 올시계 캐서린도 진짜 사기긴 하죠? 과연. 아, 크럴도 진짜 사기예요. 크럴도 진짜 사기. 쏘우? 쏘우가 왜 나오지? 쏘우 나오면 바로 노잼됨. 채팅 치자마자 쏘우 바로 나왔어. 야, 너의 저주냐? 아, 우리 크레스토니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그 부메랑궁이랑 타카 나왔고요. 알파 하면 12초마다 부활이라고? 개쩌네. 아다지오. 아우, 캐스트럴.
영웅을 교환하셨나요?
좋습니다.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캐서린, 타카, 아다지오, 소크럴, 캐스트럴인데 어떤 경기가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
근데 재밌는 판, 뭐야. 근데 재밌는 판 나오려면은 어쩔 수가 없어. 그거 글레이브 같은 거밖에 안 해야 돼서 어차피 픽이 똑같아가지고 재미가 없을 거예요, 보는 내내. 근데 이렇게 새롭게 한번 해보는 것도 새로운 실천일 것 같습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어차피 나오던 거 꿀잼을 생각하면은 어차피 나오던 거 또 나와야 돼. 글레이브 나와야 되지. 일단 글레이브는 무조건 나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원래 봤던 재미를 또 보면은 그게 재밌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할시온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끝나고 한 번 더 다시 뽑을 예정이에요. 자, 채팅창도 잘 맞았고요. 좋습니다. 자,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큐튜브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아다지오 뭐하냐고? 지금 왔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있지 않아요? 요즘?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점심에도 그렇고 게임 엄청 많이 튀겨. 뭐야? 뭔데? 오늘 게임 엄청 많이 튀긴다고 하더라고요. 저 오늘 혼자서 아침 점심인가? 그때 혼자서 랭크 돌렸는데 아마 제 기억으로는 혼자서 돌렸을 거예요. 근데 아니다, 레인이랑 같이 돌렸었는데 갑자기 레인이랑 저밖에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아 씨바 튕김이라고 카톡도 오고 나 혼자 움직이니까 뭔가 느낌이 좋더라고. 레인 멈춰있어서 레인 죽여버리고 그랬었어. 재밌었어요. 시간 멈추는 그런 느낌이었달까? 시참하고 싶으시면은 그거 시청자 참여 절취선 아래에 하시면 됩니다. 그분 군대 가시지 않으면 그 휴가 나와가지고 배그를 하고 있어요. 스티커 한 개 고마워요. 타카. 지금 시계 하이템들을 가고 있긴 한데 데미지가 엄청 약하긴 약하네요. 아, 그리고 스티커 같은 경우 한 개씩 짤짤이 하시는데 별풍선도 그렇지만 그 방송할 때 최대한 짤짤이로 채팅창 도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가 강퇴 먹어요. 돈 주고 강퇴 먹으면은 기분 안 좋죠. 큐큐님 게임 끝나고 캐서린 중천 맞추기 하죠. 야, 그거 좋겠는데? 야, 그거 좋겠다. 야, 한번 해보자. 게임이 끝난 후 캐서린 스택 상황.
이거 맞추는 분들 제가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퀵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주면은 이게 희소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1개에서 10개, 10개에서 20개, 20개에서 30개, 30개에서 40개, 40개에서 50개. 50개 이상 가려나? 그래도 한번 모르니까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아, 60개도 혹시 모르니까. 자, 투표하세요. 게임 끝나기 5분 전? 아니다. 지금부터 5분까지 받도록 할게요. 저기 게임 시간이 지금 4분인데 1분 동안 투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설마 캐서린이 방송 보고 자기가 1에서부터 10 투표하고 안 찌르는 거 아니야, 지금부터? 캐소름. 캐서린 이거 듣고 있어가지고 방풀하면서 투표 1에서부터 10 딱 투표해준 다음에 9개에서 멈추는 거야. <laughs> 야, 근데 캐서린 지금 스택 1이야. 야, 뭔가 좀 불안하긴 한데? 60 어디 포함돼요? 그 60에 딱 맞추면은 그거 동일하게 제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그냥 투표해보세요. 제가 알아서 드릴 테니까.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과연 이번 판에 관전 포인트가 갑자기 캐서린의 스택이 돼버렸어요. 캐서린 stack 2stack 됐습니다. 오, 3stack! 여기 와가지고 타카 마무리 좋습니다. 아, 내가 봤을 때는 캐서린 아마 20에서 30 사이 할 것 같아, 진짜로. 20에서 30 할 것 같아. 왜냐면은 많이 찔러봤자, 진짜 많이 찔러봤자 40 넘기가 힘들던데. 이분이 진짜 죽자고 찌르는 게 아니면은 20에서 30밖에 안 나올 것 같아. 아, 투표 종료. 오케이. 투표 중간 집계 125분 투표해 주셨습니다. 자, 발표했어요. 우리 코맹메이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과연 <laughs> 캐서린이 몇 번이나 찌를지. 오, 동일표 나왔는데? 30부터 40이 27표고 50부터 60이 27표로 똑같아. 근데 개소름인 건 뭔지 알아? 20부터 30까지도 1표였으면은 3개가 동일표였을 뻔했어. 아, 소름 돋을 뻔했다.
이미 마감했기 때문에 안 돼요. 이벤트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참가를 해야 됩니다. 방송이 장난이야? 좋습니다. 근데 캐서린 스택이 올라갈 생각을 안 하는데 아직도 3이야. 뭐야? 아, 좀 찌르세요. 지금 몇 스택이냐고요? 3stack이요. 아니, 이분 찌를 생각이 없는데? <laughs> 미니언한테만 엄청 찔러. 캐서린 스택은 상대 히어로한테 찔러야지 A스킬로 기절을 먹여야지 1stack씩 찹니다. 오, 4stack? 언제 올라가 이거? 야, 게임 언제 끝날까 이거? 오, 야, 뭐야 근데? 타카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저거? 와, 기본 스택이 좋다 보니까 아다지오랑, 와, 데미지, 이거를! 이야! 아, 저거! 아, 좀 찔러라! 7분인데 스택이 아직도 4밖에 안 돼. 와, 이걸 또 들어가가지고 와, 이거를! 아다지오 슈퍼 세이브! 아, 이 와중에 찌르라니까 죽었고요. 뭐야? 궁극기 데미지가 어떻게 300이 뜨지? 엄청 세다. 이거 역킬각 나왔었는데 때리면, 아, 너무 아쉽고. 이거 infusion 불가능해요. 신발만 가능합니다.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아, 노방템이니까 데미지가 시원시원하게 들어가긴 하겠다. 이걸 부메랑궁을? 야하! 아, 진짜 오랜만에 보는 부메랑궁이다. 오랜만에 본다. 뭐라 해야 되지? 오랜 친구를 본 그런 느낌? 저거 요즘 쓰는 사람 없잖아. 저거 맞는 사람도 없고. <laughs> 간접 디스 지렸고. 농담입니다. 자, 반피 깎였어요. 오, 기절! 7stack 됐습니다. 아, 진짜 이 사람은 진짜 너무한 것 같아. 와, 회전격 타이밍 예술이에요, 예술. <laughs> 지뢰 가능하죠, 당연히. 아이템이 아니니까, 아, 그거 뭐냐. 게임에 영향을 주는 아이템은 그렇게 딱히 아니니까. 장비템이 아니잖아요. 조명탄이랑 그런 거는 가능해요. 아이템을 시계장치랑 신발만 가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와우! 아우! 야, 진짜 시계 있다고 궁극기 너무 막 쓰는 거 아니야? <laughs> 방금 썼는데 또 쓰는 그런 느낌?
기한도발이었습니까? 방금 집 갈라다가 끄는 거 아니었어요? 그 기한도발은 좀 자제 부탁드립니다. 좀 매너 있는 게임 하는 게 서로서로 좋지, 상대방 약 올리면서 게임하면은 그게 좋습니까? 게임에서만 안 나타내면 돼요. 본인들 게임하면서 욕하면서 게임하는 건 상관없지만 상대방한테 귀한 도발하면서 도발하면서 기분 나쁜 행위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캐서린이 지금 말을 나누고 있는 순간에 스택이 11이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야, 투표를 하신 지금 10에서부터 20, 아, 1에서부터, 와, 두 표밖에 없어? 아, 잠깐 이거 큐튜브 여러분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1에서부터 2표는 두 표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있으나 마난 두 분인데, 누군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laughs> 그런 시간이에요. 오, 캐서린 15stack? 오, 스택이 굉장히 좀 빨리빨리 늘어나요. 16stack? 굉장히 좀 빨리빨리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이걸 킬각을 좋아요. 이거 또 찌르겠는데? 야, 17stack? 야! 빨리 올라가는데? 야, 갑자기 <laughs> 그만 찔러요. <laughs> 그만 찔러요. 갑자기 순식간에 17stack? 속도 올라가는 게 빠릅니다. 그만 찔러! 계속 찔러! 더 찔러! 알고 보니 펜싱 선수래. <laughs> 야, 나 지금 그거 생각났어. 야, 개꿀 컨텐츠 생각났어. 야, 나 이거 천재 아니냐? 와, 이거 말해줘도 되나, 진짜? 이거 진짜 오지는 컨텐츠인데? 아니라고? 말을 하고 물어봐야죠. 말을 하기 전에 어그로 끄는 게 BJ 직업 아닙니까? <laughs> 아, 근데 타카는 들어가서 생각하네. 이 와중에 벌써 캐서린 언니! <laughs> 벌써 패시브 21stack입니다.
뭐냐고? 내가 알려줄게. 자, 올림픽이잖아. 지금 올림픽 진행하고 있잖아. 펜싱도 좋은 성적 거두고 있고. 지금 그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컨텐츠냐면은 일단 상대방 캐서린을 해. 그 다음에 700원을 벌게 해. 그 다음에 완갑을 사. 그 다음에 심판이 가운데에 있다가 조명탄을 써. 그러면 1분까지 여기 중앙에서 1분 동안 조명탄 사용하고 1분 동안 완갑으로 막으면은 1점, 찌르면은 그거 한판승. 존나 재밌겠지 않냐? 완갑으로 막으면은 이기는데 상대방도 같이 완갑으로 서로 막으면은 한 판 더. 근데 찌르면은 한 판승. 베글 올림픽. 그래가지고 이걸로 내가 선물을 그거 뭐냐 아이스를 줄 수 있으면 아이스를 주고, 그러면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베글 올림픽. 노잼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이디 적어놓으세요. 제가 저분들은 만약에 당첨이 돼도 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uble kill.
죄송한데 제가 어떤 상품을 걸 줄 알고 이런 말들을 하시는 건지 여기 진짜 이거 뭐냐 채팅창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Double kill.
진짜 죄송하지만 제가 어떤 상품을 걸 줄 알고 지금 이분들이 안한다 노잼이다 하는데, 자, 기다려보세요. 예, 어떤 이거는 야, 이거 상품 말하는 순간 님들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큐큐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한다. 야, 치킨? 치킨보다 더 오지는 거야 임마.
브랜드를 획득했습니다.
이 와중에 타카 들어가고 생각해버리기. 지금 캐서린 벌써 30stack 됐어요? 31stack? 왜 이렇게 빨라? 야, 본캐 친추권이 뭐가 그렇게 좋다고. 야, 진짜 상상도 못하는 상품이 걸려있을 거야. 걱정 좀 하고 있어라. 노잼이라고 했던 애들은 못 받을 줄 알아라.
반성문 써오면은 내가 그때 생각 한번 해보고, 너네 내가 다 적어놨다. 33명 탈락입니다. <laughs> 캐서린 언니 찔러용! <laughs> 31stack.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탈락되는 분들이 20에서 30까지가 26표. 야, 26표. 이분들 증발입니다. 야, 잠깐만. 이 새끼 아이디가 좀 그런데? 어딨어? 피큐큐 개아이. 이거는 아이를 다른 말로 하면 새끼니까 pQq 개새끼인데 이거? 야, 니 닉네임 바로 안 바꾸면 블랙이다. 이 새끼가 지능형 안티네. 뒤질래? 아이디가 존나. 이 새끼는 안 되겠다. 멍멍거리네. 블랙이다. 잘 가라. 아, 지능형 안티가 요즘 내가 판도라의 상자를 깼었잖아 그때. 블랙했던 85명이 아직도 잠들어 있어. 지금 블랙리스트에 8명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가 블랙했던 지금 80명은 지금 여기 어딘가에서 숨어서 방송을 보고 있다니까? 어? 이거 진짜 무서운 거야. 내가 잘못하다가 블랙 한 명 풀어주려다가 80 몇 명을 풀어줬어가지고 지금 아직 80명이 돌아다니고 있어. 하나씩 잡아 쳐 넣어야 돼. 하나씩 쳐 넣어야 된다. 이 와중에 타카 들어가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분이에요, 이분. 이 와중에 캐서린 stack 35stack. 굉장히 빨리 36stack. 굉장히 빨라요. 지금 가속도 붙었습니다. 아? 타카 너무 공격적인데? 37stack. 이거 40stack까지는 가겠는데? 오, 38stack. 타카 봐라. 진짜 타카 진짜 공격적이다. 타카 보자. 와, 진짜 타카 봐라. <laughs> 아, 작작질러래. <laughs> 작작질러 캐서린 언니.
시계전 썸네 보낸, 아, 벌써 보냈어? 이거 끝나고 볼게. 40stack! 여러분들, 41stack! <laughs> 이렇게 되면은 여기 30부터 40을 투표하신 27분. 아, say goodbye. 자, 과연 캐서린이 얼마나 찌를지. 42stack입니다. 43stack! 신났어요, 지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43stack. 설마 70stack 넘는 건 아니겠지? 아까 전에 3stack이어서 20stack은 찍으려나 생각했더니 엄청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템 사는 거 귀여워요. 조금 신중하고 침착하게 사는 그런 기분이에요. 아, 미니언에 찔렀어. 미니언에 찔렀어. 심장 졸이겠다. 40부터 50이랑 50부터 60. 엄청, 엄청 가슴 졸이겠는데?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 잠깐만. 끝나나요, 이거? 끝날 것 같은데? 아, 얘 뭐 하는 거야? <laughs> 쏘우 44stack? 이거 아직 몰라요. 게임 안 끝나서, 게임 안 끝내고 찌르면서 놀 수도 있기 때문에. 44stack, 45stack! 6번만 더 찌르면? 이거 몰라요, 아직? 아직 게임 안 끝내요? 이거 몰라요? 46stack? <laughs> 잠깐만. 야, 4번만 더 찌르면 모른다. 모른다. 순식간에 올라간다. 순식간에 올라간다. 47stack! 야, 몰라. 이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4번만 더 찌르면 몰라. 48stack! 3번만 더. 3번만 더. 이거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또 찔러. 또 찔러. 또 찔렀어. 49. 50! 이걸 52! 와, 40부터 50 피커스 타겠다, 이거. 50 넘었어. <laughs> 52stack 세기를 박네요. 와. 야, 캐서린. 채팅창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욕하는 사람도 있고. 52stack이니까 지금 이분들, 여기에 투표하신 분들이 받게 됩니다. 아이고, 한번 투표를 해볼까요? 생방송으로 보시면은 이런 것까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프리카TV 생방송은 9시부터 진행하니까 큐튜브 여러분들도 자주 놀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프리카TV에 pQq 검색해주세요. 녹화를 종료합니다.